스가랴서 구 장 일 절은 오늘 말씀의 표제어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의 경고가 하드락 땅에 내리며, 그런데 스가랴서 십이 장 일 절에도 이와 비슷한 경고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은 경고의 대상이 하드락 땅이고 스가랴서 십이 장 일 절은 이스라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드락 땅이 일단 어딘지는 잘 몰라도 이방 나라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가랴서 구 장 십구 장에서 십사 장은 스가랴가 하나님부터 계시를 받아 이방 나라와 이스라엘에게 경고한 내용인 것입니다. 스가랴서 구 장 일 절로 십 절 이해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중요한 단어는 하드락 땅입니다. 하드락 땅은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단 한 번 나오는데 이 지명은 다른 성경이나 문헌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드락 땅이라는 지명이 성경 다른 곳에서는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고, 둘째는 하드락 땅의 정확한 위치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드락의 어원적 의미를 정확하게 밝힌 사람이 있는데 에이디 사 세기, 오 세기경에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한 제롬이라는 사람입니다. 제롬이 번역한 성경을 벌게이트라고 합니다. 제롬이 라틴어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라틴, 라틴어는 그 위상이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 제롬의 견해에 따르면 하드락이라는 단어는 스가랴 선지자가 만들어낸 상징적인 언어라는 것입니다. 하드는 스트롱, 강한이란 뜻이고 락은 위크, 약한이란 뜻으로 결국 하드락은 강하면서도 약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드락은 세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째, 강하면서도 약한 나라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강한 자는 약해질 것이고 약한 자는 강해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약한 분이지만 강한 분이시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세 가지 의미가 하드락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드, 하드락이라는 것은 우리가 약해도 기죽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하게 될 날이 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는 그 실제적인 예를 말하고 있습니다. 메데바사 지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의 주변 세 나라가 있는데 시리아, 페니기아, 블레셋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약하게 만드실 것이고 너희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한 대로 그대로 실현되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겉으로 보면 약한 분이시지만 사실은 강한 분이십니다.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보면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종려나무를 흔들며 옷을 길거리에 깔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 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문자 그대로 실현되어진 겁니다. 결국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그런데 고대 국가의 어느 왕이 나귀를 타고 다닙니까? 왕들은 말 중에서도 준말을 타고 다니지 나귀를 타고 다니는 왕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약해 보여도 너무 약해 보이는 그런 존재로 오신 것입니다. 하지만 메시아는 약해 보여도 약한 분이 아닙니다. 십 절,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고 했습니다. 나귀 타고 들어가는 예수님 앞에 칼도 물러가고 병거도 물러가며 활도 물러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 세계적이고 범우주적인 통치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 그대로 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대로 심지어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보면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입사에서 그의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라고 했습니다. 여부스 사람은 원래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민족인데 다윗이 예루살렘을 점령하자 이스라엘에 동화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은 성전을 여부스 사람 오르나 타작 마당에 세웠다고 나옵니다. 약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께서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메시아의 약한 모습으로 오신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계 경영을 하시고 역사를 운영해 나가십니다. 오늘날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약해 보입니다. 하지만 참된 진리는 하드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적하는 강한 자를 끌어내릴 것이고 당신을 섬기는 약한 자를 높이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에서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다 라고 했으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약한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나타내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나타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